자, 21번 문제 보는데 현재 문제에서 xn승 더하기 16 그리고 xn승 마이너스 64가 나왔어요. 현재 이 방정식이 0이 되는 모든 실근의 곱이 정수다. 이게 정수 별표해주고 하는 모든 자연수 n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설명돼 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문제는 현재 xn승 equal 마이너스 16 그리고 xn승 equal 64 라고 표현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현재 이거와 동의어가 되는 건 마이너스 16의 마이너스 16의 n제곱근 그리고 또 하나는 64의 n제곱근과 동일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여기 있는 n과 여기 있는 n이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특히나 우리가 알고 있는 xn승이 n이 짝수면 이런 그래프고 홀수면 이런 그래프 되는 거 누구나 다 알잖아요. 다시 말하면 동일한 그래프의 상태에서 각각 근이 몇 개씩 나올 거냐. 그러면 그 근도 찾아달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첫 번째는 xn승 equal 마이너스 16을 풀자. 그러면 첫 번째는 n이 홀수라면, 두 번째는 n이 짝수라면 이라고 설명을 쪼개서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홀수가 된다면 현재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 짝수가 된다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거다 설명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 16입니다 라고 설명한다면 그때는 근의 개수가 하나가 나올 거란 얘기고, 그 값이 뭐냐 라고 한다면 x라는 것은 마이너스 16의 n제곱근이니까 n분의 1승이다. 근데 이게 홀수인데 얘도 뭐야? 홀수니까 마이너스 1의 거듭제곱인데 마이너스 1의 1승, 3승, 5승이 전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나갈 거고 마이너스 1 곱하기 16의 n분의 1승, 즉 마이너스의 16은 2의 4승이니까 n분의 4승이야 라는 근을 갖게 된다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현재 여기는 마이너스 16인 경우는 근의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정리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n승이 바로 64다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첫 번째는 n이 홀수일 때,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로 쪼개주세요. 그러면 홀수라고 한다면 그래프가 이런 식의 그림, 그 다음에 짝수인 경우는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 그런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n이 64입니다. 여기 64다 라고 값을 정리해 준다면 이때는 근의 개수가 하나가 나온다. 그렇다면 x는 우리가 알고 있는 64의 n분의 1승이며 이것은 2의 6승이니까 n분의 6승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64입니다 라고 설명한다면 이때 값은 두 개가 나온다. 그렇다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니까 x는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64의 n분의 1승, 즉 2의 n분의 6승과 마이너스 2의 n분의 6승이다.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뭘까?
첫 번째로 만약 n이 홀수라면 이게 되는 거야. 그럼 홀수가 된다면 여기 있는 값 하나와 여기 있는 값 하나를 곱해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의 n분의 4승과 2의 n분의 6승을 곱한다면 현재 이것은 마이너스 2의 n분의 10승이다. 그런데 얘가 정수가 나오게 해달라 라고 하는 메시지니까 요 n값을 없애달라 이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약분 이후에 없어지기 때문에 n에 들어갈 수 있는 정답은 바로 1과 2와 5와 10이라는 10의 약수예요. 그런데 그 중에 홀수를 원하니까 요거 지워져서 n이 1과 5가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고, 두 번째는 n이 짝수라면 이게 설명할 수 있죠. 자, 짝수라고 한다면 왼쪽에는 아예 없으니까 배제하고 요 두 개를 곱해줍니다. 현재 2의 n분의 6승과 마이너스 2의 n분의 6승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2의 n분의 12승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값도 요걸 제거할 수 있는 숫자, 바로 12의 약수를 적어주세요. 1, 2, 3, 4, 6, 10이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짝수를 원하기 때문에 홀수를 전부 다 지워줘. 이게 되겠죠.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전체 값은 합쳐서 n이라는 것은 1과 5, 그 다음에 2, 4, 6, 10이다 라는 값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6이고요. 그 다음에 6이고, 그러면 6, 6, 6이니까 여기까지 합쳐준다면 6, 3, 18에다가 요 합쳐준 값 바로 30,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해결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A의 n제곱근을 활용해서 학생들에게 방정식에 대한 내용으로 정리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고 이와 같은 문제를 다시 한번 성실하고 꼼꼼하게 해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연결해서 또 다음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죠.